안녕하세요. 서정욱입니다. 누구의 작품인지 바로 알아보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모르겠다고요? 그럼 묻겠습니다. 한 번쯤 본 것 같지 않나요? 이 작품은 특이합니다. 한번 보면 못 본 척을 못합니다. 그림을 처음 보았다면 1분만 더 감상해 보세요. 평생 못 잊을 겁니다. 앞으로 비슷한 그림, 즉 검은 띠와 사각형과 빨강, 노랑, 파랑으로 채워진 원색 그림만 보면 이 작품이 연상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피트 몬드리안의 작품이란 걸 금방 알아본 분들께 물어보죠. 정말 이 작품을 본 게 맞나요? 아닌 분들이 많을 겁니다. 이 그림이 아니라 스타일을 기억한 것이지요. 몬드리안은 비슷한 작품을 많이 그렸으니까요. 몬드리안의 작품을 하나하나 구분해서 기억하기는 어렵습니다. 다 거기서 거기 같습니다. 하지만 그의 작품 스타일만큼은 절대 지워지지 않습니다. 어디서 한 번쯤 본 것 같은 그림이라고 느끼는 분들이 있다면 광고나 상업 디자인에서였을 겁니다. 몬드리안의 그림은 워낙 많이 차용되거든요. 그들의 입장은 이런 겁니다. 소비자의 기억에 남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이 우리의 임무다. 그런데 몬드리안 스타일은 기억에 오래 남는다. 미술품이라 제품과 이미지를 연결시키면 고급스러움까지 줄 수 있다. 그러므로 몬드리안 스타일과 제품을 결합시켜 홍보하자. 더군다나 몬드리안의 그림은 조금만 변형시켜도 저작권에서 자유로울 수 있으니 그 역시 좋은 조건이다. 그래서 몬드리안의 스타일은 더더욱 널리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몬드리안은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요? 그리고 몬드리안 스타일은 왜 기억에 오래 남는 걸까요? 시작은 몬드리안이 고민에서 출발합니다. 아무도 시도하지 못했던 새로운 미술은 무엇일까 고민하기 시작한 것이죠. 그러나 몬드리안만 이런 생각을 한 건 아닙니다. 20세기 초 유럽의 예술가라면 다 고민했던 지점입니다. 사진술이 발명 때문이었죠. 어떤 화가라도 사진보다 대상을 정밀하게 재현할 수는 없습니다. 회화는 자연이 재현해서 출발한다는 기존의 상식을 버릴 수밖에 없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먼저 성공한 화가는 피카소와 마티스였습니다. 피카소는 자연을 분해하는 방식으로 형태에서 새로움을 찾았고, 마티스는 색을 무시하고 파괴하면서 색채에서 새로움을 찾았습니다.
그러나 몬드리안은 자연을 변형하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머릿속에서 자연을 지워버렸습니다. 자연과 몬드리안의 작품은 별개입니다. 혹시 자연에서 빨강, 노랑, 파랑이 네모와 직선이 검은 띠를 본 적이 있나요? 이런 이유로 몬드리안의 작품은 어떠한 것도 연상시키지 않습니다. 연상된다면 전에 본 몬드리안의 작품일 뿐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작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더욱 빠르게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의견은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